오늘 제목은 그래서 진실의 힘이라고 써봤습니다.
음, 아멘.
아멘.
네, 요즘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이 조용히 해야 된다는 틀에 갇히잖아요.
네.
근데 저는 별로 갇혀있다는 느낌을 못 받는 거예요.
음,
예전 같았으면 답답하다고 생각했을 텐데
음, 어,
또 이런 상황에 맞춰서 이게 내가 더 겸손하게 찬양을 한다
음. 아,
그런 생각을 하니까
응.
또 오히려 저는 더 은혜가 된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가사가 더 눈에 썰 들어오고,
음,
어, 우리가 그래서 어,
왜? 허리 아파?
아, 그런 거죠.
아니 자유롭게 편하게 하시면 돼요. 이제 우리가 이제 어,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도 예배를 드릴 수 있는 힘이 생기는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멘.
모두가 제가 또 부족한데 또 이렇게 해주세요 하면은 또 이렇게 해주고 저렇게 해주세요 하면 저렇게 해주고, 아 그래서 우리가 이런 작은 거 하나에서도 갇히지 않고 살 수가 있구나.
네. <laughs>
그 예수님 마음을 어, 우리가 모두가 조금씩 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저는 알아간다고 생각합니다.
아, 아멘.
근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힘든 이유 중에 하나가 뭘까 생각을 해보니까 거짓된 마음 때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은 진실을 감추려고 하면 마음이 무거워지거든요.
하하. 그렇죠.
이제 그렇게 무거운 상태라서 살면은 이제 그 무게 때문에 힘들어지고 관계가 또 힘들어지고.
응.
그런데 이제 알아야 되는 거는 진실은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고 말씀하잖아요. 진리는.
네, 진리.
그러니까 이게 참 신기한 거예요. 진실, 진리, 진짜 이거는 힘든 게 없는 거예요.
응.
자유롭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해가 잘 안 될 수 있는데 제가 요즘 어떤 경험을 하냐면은 운전을 하다가 예전에 차가 막히면 엄청 짜증이 났거든요.
응. 하하.
차, 차가 막히면 운전하는 사람들은 보통 많이 짜증이 나요.
아,
그런데 이제 마음을 좀 바꾼 게 차가 막혀도 차 안에서 그냥 편히 쉰다. 요즘 차들이 이제 엄청 잘 나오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차 안에서 편히 쉰다라고 생각하니까 바깥은 너무 더운데 차 안은 시원하고 이런 생각을 하니까 차가 막혀도 어, 여기 편안하게 쉰, 쉰다라고 생각하니까 편안해지는 거예요.
좋아요.
생각하기 나름이야.
음,
그러니까 같은 상황인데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갇혀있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이 갇히지 않은 자가 있다는 거죠.
그래요. 음,
약간 사도 바울 같이 감옥에 갇혀있는데 갇혀있지 않는다는 거죠.
맞아. 찬송하고.
예. 근데 누구는 이 세상에 사는데 진짜 감옥에 갇힌 자처럼 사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갈수록 갇히지 않는다는 거죠.
아멘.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우리 마음이 무거울 수도 있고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무거울 수도 있고 가벼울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또 어떤 학생은 학교 가기 싫다고 이제 버티는데 힘들다고.
네. 음.
그런데 이제 야, 학교 공부하러 가지 말고 밥 먹으러 가. 왜냐면 학교 가면 식당이 싸고 맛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조언을 해줬어요. 너무 학교 가기 힘들어 하니까. 그러니까 예, 예, 그렇죠.
대학생이?
대학생, 대학원생한테 너무 가기 힘들다 할 때 조언을 해줬어요.
음.
아니, 밥 먹으러 가라. 집에 있으면 차려 먹기도 힘들 텐데 <laughs> 학교 가서 야, 그러니까 예배 자리에 예배를 무겁게 드린다고 하면 오기가 힘든데, 아, 여기 장모님 된장찌개 맛있어서 온다 하면은 예배 자리에 오는데 그게 편안한 거죠.
조소만 밥 먹으러 갔잖아. 어.
그냥 예를 들면 생각을 이렇게 가볍게 생각을 할수록 이렇게 갇히지 않는다. 근데 무겁게 생각을 할수록 이게 몸을 못 움직이게 막는다는 거를 이제 많이 체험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죠. 맞아.
결국 그, 사, 그 학생은 밥 먹으러 가다가 이사, 이 학생만 졸업장을 땄어요.
응.
오, 그렇구나.
진짜로. 그 학교에, 그 과에 졸업생이 이 학생 한 명인 거야.
아버지, 감사. 응. 하나의.
예.
그 수업이
근데 그 학교에 그 열심히 학위를 따려고 했던 사람은 그 해에 졸업을 못했어요.
응. 아,
너무 잘하려고 하니까 못하는 거죠.
욕심, 욕심.
단순하게 밥 먹으러 그냥 나갔던 학생이 졸업을 했다.
아,
악을 피하나.
어, 그러니까 억지로 이게 하면은 모든 게 힘들어요.
힘들어져.
어.
예.
예, 그게 결국은 무겁기 때문인 거예요.
응.
에
무언가를 억지로 한다는 자체를 알아야 되는데, 그건 진실을 감추, 그러니까 정말 속마음을 감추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억지, 억지.
억지로.
그렇죠.
진짜 마음을 감추고, 그러니까 어떤 강요에 의해서 움직이는 자체가
응.
맞아.
무거운 마음이거든요.
그래.
그러니까 이제 이게 사람에 의한 강요가 있고, 그 다음에 삶에 어쩔 수 없는 형태의 제도 때문에 묶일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점점점 무거워지는 거죠.
응. 응.
그래서 우리는 뭘 알아야 되냐면은, 진짜 내 속마음, 진실을 알아내야 가벼워질 수 있는 길을 터득하는 거예요.
응.
맞아.
그래서 우리 진짜를 알면은 무게를 덜어주는 겁니다. 거짓은 제가 다른 말로 정의를 해봤는데 진실을 감추기 위해서 가짜를 자꾸 덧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실 플러스 거짓이 쌓이게 되니까 무거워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병마.
원래 진실의 무게는 요만큼인데 이걸 감추려고 더 뭐가 덧대어지니까 무거워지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의를 해요. 거짓은 언제나 무겁다.
예.
그리고 거짓말을 하면은 또 그걸 지키려고 더 덧대야 되니까 <laughs> 더 무거워진다. 눈사태처럼 커지는 거짓말은. 그래서 무거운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뭔가 한 가지를 발견하게 되는데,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시간이 흐르면서 왜 이렇게 삶이 복잡해지고 힘들어질까? 왜 이렇게 힘들고 무거워질까 생각을 해보면은 자꾸 우리 마음에 뭘 덧대서 그래.
<laughs>
우리의 진짜 속마음, 진, 진실을 알아야 되는데, 예, 그 빼기를 할래도 가짜 마음을 빼야 되는 거잖아요.
더하기 하지 말고 빼기를 해야 돼.
그쵸, 자신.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는 진짜 마음을 발견해야 가짜 마음을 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거 어떻게 발견할 수 있을까? 진실된 마음하고 거짓된 마음하고 어떻게 발견할 수 있... 우리가 저기 그러니까 진실한 마음하고 거짓된 마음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다가 어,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얘기를 기준으로 삶, 삶, 살, 기준으로 잡으면은 어느 정도 잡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마음이 가벼워지는 쪽이 좀 진실한 마음일 확률이 높다.
아,
마음이 무거워지는 거는 이거는 좀 나의 진짜 속마음하고는 좀 멀어지는 거구나. 그러니까 거짓된 마음일 확률이 높다. 이렇게 생각하면 조금 기준이 쉬워지는 것 같아요. 아까 예를 들은 것처럼 학교 갈 때 그냥 밥 먹으러 간다. 그러면 이, 나의 솔직한 마음이 더 가까운 거야.
아,
공부하러 간다는 싫은 마음이 있다는 거죠. 무거운, 무거운 마음이, 느낌이 무겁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뭔가 목표를 긍정적으로 쉽게 갈 수 있는 걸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제 얘기는.
아, 좋죠.
예. 차가 막히는 거는 무거운데 내 마음을 아, 그거는 싫다. 그러니까 약간 긍정적으로 차 안에서 쉰다. 약간 이런 마음으로 가면은 가볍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나의 진실한 마음을 찾아가는 거죠.
마음.
또 한 가지 진짜 내 마음을 찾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염려나 두려움이 있는가 그런 거예요.
음, 맞아요.
이게 좀 더 중요한 내용인데요.
그 염려와 두려움이 있다면은 이건 진짜 내 마음이 아닐 확률이 높다. 어, 예를 들자, 들기 위해서 오늘 그 다윗과 골리앗 싸움을 갖고 왔는데, 그러니까 다윗과 골리앗이 싸울 때 사람들이 골리앗을 두려워했던 것은 그 키와 큰 키와 덩치 때문에, 그리고 엄청나게 큰 목소리로 조롱하는 그 소리 때문에 사람들이 두려워했거든요. 근데 그게 어, 진짜가 아니었다는 거죠. 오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아, 오늘 말씀 아니죠. 이제 그냥 말씀. 사무엘상 십칠 장 사 절에서 칠 절입니다.
네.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진영에서 싸움을 도두는 자가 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여섯 규빗 한 뼘이며 머리에는 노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닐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는 놋 오천 세겔이며 그의 다리에는 놋 각반을 쳤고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을 매었으니 그 창자루는 베를 채 같고 창날은 철 육백 세겔이며
방패 든 자가 앞서 행하더라. 아멘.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는 장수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진에 나와서 키가 여섯 규빗 한 뼘이고 노투구를 썼고 비닐 갑옷을 입고 그 갑옷의 무게가 오천 세겔, 창자루는 베틀 채 같고 창날은 철 육백 세겔, 방패를 든 자가 앞을 행해서 하더라. 그러니까 키가 이제 이 미터 구십에 가까웠고, 그러니까 삼 미터 정도 되는 그런 거구가 앞에 있으면 무섭긴 할 것 같아요. 근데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갑옷의 무게만 오십칠 킬로그램이었고 창 끝만 무게도 칠 킬로그램. 그러니까 이 사람들한테 공포의 그 보이는 것만으로도 공포의 대상인데 이 사람이 또 엄청나게 조롱을 해대는 거죠. 십칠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해 외쳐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전열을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 내려보내라. 그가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 종이 되겠고 만일 내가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 것이라. 그 블레셋 사람이 또 이르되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욕하였으니 사람을 보내어 나와 더불어 싸우게 하라 한지라.
아멘. 이 골리앗이 이 전쟁을 개인의 싸움으로 대표자만 나와서 싸우자. 지 등치 크니까.
네.
그래서 이기는 쪽이 종 그쪽에 종이 되자.
음.
완전히 이렇게 모욕을 하고 이스라엘 전체를 도발을 막 시키죠. 그러니까 이 말에 사람들이 그 말 앞에서 심리적으로 위축이 되었는데, 어, 위축되었다는 말이 에, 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 사울 왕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이 이, 어, 골리앗의 말을 듣고 다 놀라서 두려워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왕이 두려워했다면은 뭐 백성들은 멘탈이 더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누구 하나 골리앗 앞에 나서는 사람이 없는데, 근데 이렇게 두려운 마음은 뭐예요?
네.
무겁게 한다는 거죠. 무거워 마음. 두려움은 진짜가 아니고 거짓이라는 거지. 부딪혀 봐야 아는 거예요. 이거는 또 골리앗의 크기나 조롱하는 말은 거짓이라는 것을 누가 증명해 주냐면은 다윗이 그걸 증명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아무도 그러니까 못 나가 앞으로. 그러니까 왜 못 나가? 무거우니까. 마음이 무거우니까. 그런데 다윗은 나가. 마음이 가벼우니까. 이, 이 포인트인 거예요. 가벼우니까 앞으로 나간다. 어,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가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그러니까 다윗은 골리앗의 크기, 조롱, 이게 거기에 대한 두려움이 가짜라는 것을 알았어요. 왜냐면은 진리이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건 싸울 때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를 알았어요.
네.
크기가 중요하지 않다는 걸 알았어요. 이미 다윗은 이미 경험을 많이 했어.
맞지. 네.
그게 이제 위에 말씀에 나오는데 다윗은 이미 곰과 사자와 싸, 싸워서 자기보다 큰 사자, 곰하고 싸워서 이겼던 경험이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골리앗은 그 동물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이게 너무 중요한 포인트로 제가 이번에 묵상하면서 그러니까 다윗은 골리앗을 거인의 무거운 장수로 보면은 무거운 거예요.
네. 그렇지.
근데 다윗은 뭘로 봐요? 곰이나 사자 자기가 때려잡았던 그냥 그 동물 중에 하나로 보는 거예요. 이게 매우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저는. 진짜 이게 너무 새롭게 들어와서.
네.
오늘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아, 거기는 제가 복사해서 안 붙여놨나 봐요.
음.
제가 읽어드릴게요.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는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이게 포인트인 거예요.
음. 그래.
예. 다윗은 그 사울 왕한테, 사울 왕도 떨어서 야, 네 꼬마가 뭘 할 수 있겠냐 그랬더니 다윗이 하는 얘기가, 아니 저는 사자와 곰도 쳤는데 저는 그가 그 짐승 중에 하나와 같이 된다. 분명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딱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예, 너는 칼과 단창으로 오지만 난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가노라. 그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이 다윗의 생각에는 그냥 얘는 짐승 중에 하나로 되는 거예요. 마음이 가볍다는 거죠. 세상은 사단의 두려움을 넣어서 진짜를 보지 못하게 많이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부딪히기도 전에, 한 발 나아가기도 전에 우리를 막는 골리앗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마음이 무거워서 못 나가. 사람들은 다 그 두려움 때문에. 그런데 다윗은 나가. 마음이 가벼워. 왜냐, 그거 두려움이 아니고 뭐예요? 쟤는 동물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을 바꿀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러니까 이게 되게 신기한 거예요. 진실은 단순하다.
<laughs> 아멘.
복잡하지 않다. 왜냐면 덧댄 게 없으니까 이거 그대로니까 단순하다. 그러니 가볍다. 가볍기 때문에 자유롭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자유로운 순간을 생각해 본다면 언제일까 생각을 해봤는데 언제 제일 자유로웠어요?
뭐 하나님 응답받을 때
어,
자유롭지.
그렇죠. 그 이전에는 하나님 만나기 전에 언제가 더 자유로웠어요?
그때는
아빠 없을 때.
아빠 만나기 전.
어.
그리고 할머니, 외할머니가 엄마를 일시키기 전이겠지?
음. <laughs> 그랬을까?
더 밑으로 내려가면 언제일까?
완전히 엄마가 자유로웠던 때는?
나는 별로 없었던 것 같아.
순올 때.
응? 순올 때?
순올 때.
아, 그때도 괜찮았다.
더 애기였을 때는?
그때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뭐.
그러니까 그때가 제일 자유롭지.
<laughs> 그래, 그래.
그렇지. 그지 영선아, 우리는 언제 자유로웠냐?
우리 초등학교 때.
그렇지. 산으로 들로 뛰놀았을 때, 이 아무런, 어, 그러니까 그때가 제일, 어, 그러니까 제일 자유로운 때는 아마 그때가 아니었을까.
<laughs> 밥 먹을 때 집에 가고.
아무 걱정 없이 뛰놀고 <laughs> 내 마음대로 살 때. 정말 순수하고 내 마음에 거짓, 뭐 거짓을 넣을 필요가 없었을 때가 제일 아마
맞아.
아,
순수할 때가, 그냥 나는 그, 그 시절이 가장, 그러니까 가장 단순했던 시절이 가장 편안했던 시기가 아닐까.
맞아.
아,
근데 우리가 점점 자라면서 어른이 되면서 누군가와 이 맞추기 위한, 예, 함께, 아니면 학교의 제도, 마음돈 이런 거에서 자기도 모르는 힘, 이 중압감에 살았던 게 아닌가.
함께 살.
벗어나는 것 같아, 오빠
아,
예.
보면.
그런데 이제 그 무거운 것들이 이렇게 쌓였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약간 많이 해결된 거예요, 우리가.
아, 아멘.
맞아.
예.
그렇죠.
메인 데서 벗어나.
메인돼서, 죄짐에서 많이 벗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면 만날수록 자유로워져야 되는 게 맞는 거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단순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아유, 난 자유 얻었어.
예수님은 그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
아멘.
무엇이 거짓인지를 알고, 예, 옳은 길 갈수록 우리 마음을 무겁게 하는 거를 어떻게 발견하느냐.
네, 옳은 길 가.
오늘 말씀에 나오는 거예요, 그게.
네.
오늘 말씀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시작.
네. 진리를 알지니
진리를 알지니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진리가 너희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자유롭게 하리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이거 역으로 역추적을 해보세요. 자유롭게 되는 것은 진리라는 거예요.
진리를 알아야 된다.
음.
맞아.
자, 우리의 자유를 막는 거는 뭐예요? 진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아닌 거야.
그러니까 근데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면서 점점 자유로워졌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아멘.
우리의 죄짐은, 죄짐은 뭐냐면은 우리를 움직이지 못하게 막는 것들이에요.
마귀.
우리 마음을 무겁게 해서.
네.
죄책감.
음.
이게 율법주의가 나쁜 건 뭐냐면은 우리를 그렇게 말씀인 척하면서 우리를 눌러버리는 게, 우리를 못 움직이게 만드는 게 율법주의거든.
어.
무서운 거지, 이거는.
근데 율법은 그냥 우리를 보게 만드는 거예요. 그 율법, 말씀은 거울인 거예요.
응.
맞아.
우리의 죄를 보게 해서 이 죄를 떼어내면은 자유로워지는 거예요.
아,
그렇지.
근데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발견, 떼줄 수 있는 분이신 거예요. 우리를 자유롭게 해줄 수 있는 분이십니다.
아멘.
아멘.
네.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뭐래요? 나는 길이다.
네.
나는 진리다.
어.
본인이 직접 나는 진리다. 난 너희를 자유롭게 하는 사람이다.
네.
그러니까 이거는 바로 우리 생명하고도 연결된 거예요. 묶여있으면 생명이 죽은 거나 다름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길 대신 그 길을 따라가야지 진리를 만나게 되고 우리가 생명을 얻는 거예요.
네.
아멘.
그러니까 여기서 길은 복잡한 길이 아니에요. 간단한 지름길인 겁니다. 천국으로 가는. 예, 진리를 만나는 간단한 지름길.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면은 우리가 거짓된 삶의 껍질이 벗겨지는 거예요.
아멘.
그때부터 우리 마음이 자유로워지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자유로워진 거. 그러니까 쉼의, 쉼의 상태, 평안한 상태. 예수님을 만나면 그 상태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그 전에 저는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이 늘 눈에 들어오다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뭐가 들어와요? 내 멍에는 쉽다. 그리고 내 짐은 가볍다. 이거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
그러네.
성경에 나와 있는 거였어요.
그치.
쉽고 가볍고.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의 상태가 쉽고 가벼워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 마음을 어렵게 만들고 무겁게 만드는 거는 진리가 아닐 확률이 매우 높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예배 안에서, 예배 안에서도 무겁게 사는 신앙생활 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솔직히.
그렇죠.
항상 심각해. 그리고 너무, 너무 진지해서 상대방을 또 너무 무겁게 만든다는 거죠.
성진이가 무거운 것 같아.
그럴 때도 있는데 가벼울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걸 잘 구분해서 이 사람이 진짜 모습인지 아닌지, 만약에 무거운 상태에 있다면은 그걸 어떻게 벗겨줄 수 있는가를 기도해 줘야 되는 거고, 더 예수님의 마음에 가깝게 올 수 있어서 쉼을 누릴 수 있게 도와줘야 되는 거죠.
아멘.
교회 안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 진리를 깨닫고 먼저 나, 내가 그걸 찾아야 되는 거예요. 내 마음에 무거운 게 뭐가 있나, 내 마음에 아, 어려운 게 뭐가 있나, 멍에, 무거운 멍에, 어려운 멍에 무엇인지를 발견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내 멍에를 아는 비결인 거죠.
아, 그러니까 예수님의 여기서 온유와 겸손을 배우면 어떻게 된다? 우리의 무거운 마음이 가벼워진다.
아멘.
예. 그 다음에 우리의 마음이 단순해진다. 그러니까 이걸 역으로 생각해 보면 우리의 마음이 단순해지고 가벼워진다면 내가 점점 어디로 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예, 예수님이 그 예수님이 진리라고 하셨죠? 그러니까 우리는 진리로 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아, 내 마음이 가벼워지고 그 다음에 단순해지고 그러니까 뭔가를 선택했을 때 내 마음이 가벼워.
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단순해지고 있다. 뭐 생각한다면 내가 한 선택이 거의 옳을 확률이 높아요.
아멘.
음, 우리의 마음을 점검할 수 있는 기준이 된다는 거죠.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진실은 우리를 어떻게 한다?
음.
진리는 뭐 우리를 어떻게 한다? 자유롭게 한다.
자유롭게 한다.
자유는 우리의 삶을 가볍게 한다.
음.
그러니까 이제 운전하다가 난 막혀 힘들 때 뭘 생각하면 돼요? 아, 쉰다. <laughs> 학교 가서 어, 공부하는 거 힘들다? 어떻게? 밥 한 끼 먹으러 간다. 이런 원리를 적용하면은 우리의 인생이 무겁지 않고 좀 더 참 자유를 누리고 쉬워질 수 있습니다.
네.
다윗은 오늘 핵심 뭐예요? 저 골리앗이 아니 동물 중에 하나다.
그냥 돈, 돈.
<laughs> 동물 중에 하나다. 저거 저거
음.
아,
장군이 아니라 저는 그냥 내 돌에 맞아 죽을 놈이다.
아,
아,
<laughs> 그렇게 쉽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아.
우리도 예배 지금 처소, 처소 때문에 막 되게 만약에 내가 이 은혜가 없었다면은 너무 막혀서 고민했는데 나 교회가 없어서 어떡해 막 이제 고민하고 막 그러는데 그게 아니에요.
아,
교회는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이 교회니까 요대로 바깥에 나가면은 이게 교회고, 어, 여기 밑에서 시끄럽다 하면은 우리는 작게 불러서 또 충만한 은혜가 있다면은
아, 아, 아,
주님이 하십니다.
오늘, 예, 오늘 이 말씀을 제대로 깨달은 거죠.
예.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는 참 자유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아멘.
아멘.
오늘부터 우리는 거짓의 무거움의 짐을 벗어버리고 예수님 안에서 진실의 힘을 누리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